안녕하세요, 뻘남입니다. 어이구, 여러분들 오늘 바다에 왔는데 아직 물이 덜 빠져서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포인트 드러나려면 좀 멀어가지고 일단 좀 기다렸다가 해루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해산물이 바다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 진짜 큰일입니다, 큰일이에요. 아, 구월달 되면 좀 좋아질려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팔월달 마지막 막바지에 일단 그리고 꽃게 금어기가 풀려서 일단 나와봤습니다. 오늘 꽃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잡으러 같이 가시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뻘남과 함께하는 해루질 타임, 그러면 가볼까요? 고고고 고고싱! <laughs> 가시죠. 파도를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파도. 아, 어질어질 어질어질. 자, 그러면 해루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자 가자. 와, 여러분들, 와, 진짜 물이, 아, 커피색이네요, 커피색. 와, 오늘 꽝 치려나? 물이 좀 빠지면 저기 그, 그 모래에 좀 가서 소라 한번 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물속에 뭐 꽃게 금어기라고 지금 왔는데 지금 무슨 보여야지 말이죠? 젠장. 아, 집게도 샀더만. 아, 좋은 집게, 뻘남 집게죠, 뻘남 집게. 아, 여기서 잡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아, 안 보인다, 안 보여. 물 빨 때가 기다려야 돼. 와, 가는 도중에 쓰레기 쓰레기 줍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구운 계란? 계란 없는데? 뭐라도 없으면 쓰레기라도 줍죠, 여러분들. 와, 새우가 엄청 많네. 자, 포인트 이제 도착했습니다. 포인트 앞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이크가 좋은 게 뭐냐면 내가 말하고 있으면 바람 소리도 안 들려.
네, 그렇다면서요.
어, 바람 소리도 안 들려. 쓰레기? 소라? 뭐야? 아, 아, 쓰레기 그래도 줍도록 하겠습니다. 어딨냐? 와, 우럭 새끼도 엄청나네. 여기로 가야 돼. 나가, 어. 그냥 소라 찾아도 돼. 멀어서 문제지 뭐. 또 쓰레기? 아하.
와, 보이니까 좋다. 와, 몽키야. 와, 밤게 두 마리네. 안녕. 아, 바닥 보여, 바닥 보여. 좋아, 좋아. 오, 소란가? 아니겠지? 아, 아니야. 어? 낙지가 없지? 있어?
쏙인가?
쏙이겠지, 쏙. 여기 구멍 있잖아, 여기. 어, 없어.
어, 뷰.
없쥬. 소란가? 아, 소라 새끼인데, 아, 소라게. 개불, 개불, 개불 나와 있다. 자, 개불 잡았습니다. 와우. 자, 개불. 개불 먹을래? 어, 있네. 아, 뭐야, 소라다. 소라 맞아? 소라 있대요. 소라. 역시나 소라. 꽝 아니야? 어우, 기다.
뭐 아니면 또
아닌데. 꽝. 꽝이었습니다. 제가 낚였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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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아니야. 봤어. 소라인가? 소라 죽었네요. 뜨거워서 죽, 죽네, 죽어.
똥구멍 쑤셨더니 망둥어랑.
나와? 야, 찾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없긴 한데 앞에 쭉쭉 나가서. 아, 소라게 뭐냐, 기어다니네, 기어다니. 소라 이렇게 다 죽었네.
바람이 심하게 분대요. 오, 골뱅이. 아마 골뱅이 없고. 어, 이거 살아있다. 아, 지금 시기에, 우와. 잘 들어가죠? 그죠? 여기를 닦아줘야 돼, 여기를. 자, 기 아니야? 왜? 뭐야, 쭈꾸미다. 쭈꾸미다. 쭈꾸미 잡으면 안 되거든요? 들어갔어. 아, 살려주세요. 보기만 하고 가게. 야, 안녕. 금어기가 해제가 안 됐어요. 금어기가 팔월 삼십일일까지예요. 쭈꾸미는. 야, 주꾸미라, 주꾸미. 안녕, 잘 있어. 옆에 보니까 바로 뭐 있는 것 같아. 야, 너 왜 와? 저리 가. 소라? 오, 박하지였어, 씨. 안녕. 이게 골뱅이, 골뱅이. 여기 보면 골뱅이 숨구멍 보이시죠? 자, 이거 한번 하면 짜잔. 자, 이렇게 찾는 겁니다. 골뱅이는 딱 숨을 쉬고 있어요. 근데 지금 골뱅이 먹을 때가 아니라서 나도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쓰레기 좀 줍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 자, 여러분들, 저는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타고 가고 있어요. <laughs> 아, 살았다. 살았다. 아, 힘들다. 죽을 뻔해서 살았네요. 타고 가는데 승참이 좋네. 와, 대박. 야, 살았다, 살았어. 야, 이거 뭐냐? 뭔 횡지냐? 감사합니다. 아, 좋다, 좋아. 아, 뻘남 이렇게 퇴소합니다, 여러분들. 아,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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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얻어 타고 간다, 얻어 타고 와. 소라 잡고. 아, 진짜 이거 왜 횡재냐. 아.